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맥북 프로 십육 인치 모델이 최근에 출시가, 아니 아직 출시가 됐다기보다 이제 예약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에는 출시가 됐는데 국내에는 이제 스토어에서 열려서 아마 제일 빨리 받으면 크리스마스 근처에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천이십 년을 준비하는 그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작업 세팅을 맥북 프로 십육 인치에다 해가지고 내년 작업들은 그걸로 진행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올해가 정말 제 작업 시스템이 가장 힘들었던 한 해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그 리뷰건에 걸쳐가지고 뭐 엘지 그램에다가 작업 세팅을 했다가 razer Blade에다 작업 세팅을 옮겼다가 제가 이제 윈도우에서 작업 몇 곡을 해보고 너무 고생스러워서 맥으로 다시 작업 시스템을 옮기려고 했는데 중간에 작업이 계속 멈추질 않아가지고 그 시스템을 옮길 겨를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음악 작업 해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공감할 텐데 작업 세팅 한번 옮기는 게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용되는 프로그램도 너무 많고 플러그인들 막 여러 가지 설치해야 될 것들, 그리고 작업 경로 세팅해야죠, 샘플 세팅해야죠, 뭐 여러 가지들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작업 세팅 한번 옮기는 게 너무 큰 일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맥북 십육을 구매를 해보려고 해요. 구매를 하면서 저는 왜 이런 옵션을 선택을 하는지 그런 얘기들을 조금 해보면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애플 스토어를 들어가면, 아, 저 같은 경우는 교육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그 교수 계약이 돼 있어서 교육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요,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교육 할인 스토어라는 곳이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싼 건 아니고, 여러분들 그 오픈마켓 같은 데 보면 맥북 조금 싸게 파는 거 있죠? 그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씨티오 주문을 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형보다는 옵션을 조금 올려서 씨티오 주문하기 때문에 약간 할인된 가격으로 씨티오를 주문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맥북 프로 이제 십오 인치가 없어졌기 때문에 십삼 인치와 십육 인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십육 인치에서, 어, 십육 인치 기본형 두 가지가 올라와 있는데요. 아이 세븐 모델하고 아이 나인 모델이 있습니다. 아이 세븐이 싱글 코어 스피드는 오히려 높지만 아이 나인이 코어가 좀 더 많고 아마 멀티미디어 작업을 하기에 조금 유리한 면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아이 나인 모델로 구매를 할 예정이고요. 어, 가격 차이가 근데 좀 난다. 교육 할인 스토어에서도 아이 세븐 모델 기본형이 이백구십일만 구천 원, 아이 나인이 삼백사십일만 구천 원, 가격이 좀 나갑니다. 아이 나인 선택하고요. 그러고선 옵션을 보시면 프로세서도 아이 나인 중에 이 점 삼 기가헤르츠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두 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습니다. 터보 부스트가 들어가면 사 점 팔과 오 점 영 기가로 갈리게 되는데요. 십팔만 칠천사백사십 원 정도 옵션 추가니까 이 정도는 추가하는 게 좋겠죠. 기왕 살 김에. 그리고 메모리, 메모리는 기본이 십육 기가예요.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옵션이 있는데 육십사까지는 오버고 삼십이 기가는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이거를 어디서 확인하실 수가 있냐면, 어, 여러분들 macOS 유틸리티에 활성 상태 보기라는 앱을 실행해 보시면 여기서 메모리 활성 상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이 맥북에 다른 거 별거 켜놓은 건 없고 지금 퀵타임으로 화면 캡처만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어, 지금 이 맥북 프로에는 십육 기가가 박혀 있고요. 지금 현재 화면 캡처만 하고 있는 상태인데 십일 점 팔육 기가가 이미 쓰였습니다. 거의 십이 기가가 쓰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이제 오에스 업그레이드나 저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뭐 영상 작업이든 음악 작업이든 멀티미디어 관련 작업을 많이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옵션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사십사만 천 원. 그리고 그래픽카드 옵션이 있는데요. 똑같은 라데온 프로 오천오백 엠인데 비디오카드 메모리 용량만 다릅니다. 사 기가 모델과 팔 기가 모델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는 영상이나 그래픽 작업할 일이 있으니까 팔 기가로 올리도록 할게요. 이 옵션은 십일만 원. 그 다음이 많은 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저장장치 부분일 거예요. 저장장치는 지금 기본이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테라로만 올려도 사십사만 원이 추가되고 사 테라 올리면 거의 백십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 이거는 좀 무리 아닌가요? 여기서 백십만 원을 추가하면 오백이 넘어가요. 사 테라까지는 사실 좀 오반 것 같고.
그냥 사요.
예? 뭐라고요?
사시라고요.
왜요?
또 딴 거 계속 그 고생하느니 사시라고요.
하, 근데 사 테라까지는 뭐 조금 알뜰하게 쓰면 이 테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제가 쓰고 있던 이천십칠 년 십오 인치 모델은 일 테라예요. 물론 외장 에스에스디를 항상 달고 다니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샘플 데이터 용량이 너무 크다 보니까 외장 하드가 꼭 이제 필수기는 해요. 이 테라 옵션 사십사만 천 원을 추가하면 사백오십구만 팔천 원이 됩니다. 사백육십만 원 돈이네요, 회장님.
그냥 오백만 원짜리 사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뭐라고요? 오백이십육만 원이야.
오백이십육만 원?
세지. 어, 물론 이게 개인용 랩탑으로는 사백이든 오백이든 비싸긴 되게 비싼 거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밥벌이 도구니까,
일이 갑자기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미 이천이십 년 곡 계약이 여러 곡 됐습니다. 세 곡 정도 곡 계약이 됐어요. 제가 곡비가 조금 비싼 편인데, 아, 물론 이제 곡비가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작업을 하게 되면 물론 이런 장비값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저의 그 보조 인력 비용, 그 중에 이제 이숲도 포함되어 있는 <laughs> 거고요. 여러 가지 그 인력 비용이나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계약이라 곡비가 비싼데,
히트 작곡가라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 히트 못한 작곡가는 그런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해서도 저렴하죠.
그쵸.
이 정도 장비는 좀 사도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자기 위안을 해봅니다. 아야, 그래도 사 테라바이트는 좀 오바야. 아, 제 생각에 이천십칠 년 모델로 이천십구 년까지 버텼으니까 이 모델로는 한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 테라만 갈게요. 사 테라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되게 충격받은 게 뭐였냐면, 내가 백업용 외장하드를 사려고 오랜만에 컴퓨존 가가지고 요새 외장하드 가격 얼마나 검색을 해봤거든요. 한 십몇만 원이면 오 테라짜리 외장하드를 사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냥 백업용 외장하드로는 이 가격이 너무 말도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그러니까 현재 작업에 쓰는 데이터만 넣어놓는 용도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장 스토리지는. 사실 회장님은 스펙 그렇게 막 많이 따지시진 않잖아요.
네네.
그래픽 작업하고 영상 작업 하시는데
영상이 뭐 단순 편집이 더 많으니까.
하드디스크 용량 맨날 모자라다고 그러지 않았어?
그거는 이제 한 프로젝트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프로젝트 몇 개 담아놓다 보면은 이제 용량이 좀 부족하고. 메모리는 어땠어요?
메모리랑 뭐가 뭔지 몰라요.
컴맹이라서 그렇군요. 사실 십육 기가 정도 메모리로도 지금 제가 진행하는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막 안 되지는 않아요. 별 문제 없이 되긴 됩니다. 어떻게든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까지의 작업은 십육 기가까지 별 무리가 없었으나 조금 더 많은 플러그인 사용하고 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확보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오에스도 계속 업그레이드 될수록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고 뭐 이런 부분이 있을 거기 때문에 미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올려본 거예요. 총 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소프트웨어 옵션 같은 거는 구매 안 할 거고요. 근데 그나마 이게 교육 할인 가격이야. 이게 일반 애플 스토어에서 이 옵션을 구매하면 얼마인지 보자. 일반 앱스토어에서는 출발이 삼백육십구만 원이고 옵션 가격도 조금씩 더 비싸네. 오백이다, 오백. 아, 그래도 좀 교육 할인 혜택이 좀 있긴 있네요, 확실히. 사실 교수가 박봉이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할인을 좀 해줘야 됩니다. 학생들도 할인 받을 수 있어요, 같은 가격으로. 십이월 삼십일에 받을 수 있다네. 그래서 저는 결국 요런 사양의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구매를 할 거고요. 교육 할인을 받아서 망정이지 일반 구매 가격으로 하면 오백만 원짜리네요.
근데 맥 프로는 안 사고 왜 노트북 사요?
아, 안 그래도 맥프로를 구매할까도 고려를 했었는데요. 한번 그러면 맥프로도 최근에 구매가 가능하게 됐으니까 맥프로 한번 보겠습니다. 맥프로가 사실 비싸다 비싸다 말만 많았지 이걸 과연 실제로 구매하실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관심에서 좀 멀어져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맥프로가 지금 한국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는 가능하게 됐고요. 지금 보니까 타워 기본 가격이 칠백삼십육만 구천 원이네요. 물론 이것도 교육 할인 가격일 거예요. 씨피유 구성을 들어가 보면 기본형 맥프로의 기본 씨피유가 삼 점 오 기가헤르츠 팔 코어 인텔 제온 더블유 프로세서예요. 사실 기본형 씨피유로도 충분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이제 뭐 비싸다, 뭐 풀옵션으로 가면 뭐 육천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들은 이십팔 코어짜리 씨피유 옵션을 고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본형 씨피유로도 저희가 하는 일반적인 작업들은 다 충분히 잘 돌아갈 거기 때문에 이 옵션을 선택할 이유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막상 이렇게 코어가 많은 씨피유를 선택을 하더라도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코어를 모두 잘 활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메모리 역시 삼십이 기가가 기본이기 때문에 제가 할 작업들에는 굳이 더 추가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추가를 한다면 사십팔 기가만 올려도 삼십삼만 원을 더 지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숫자가 보시면 좀 이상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왜 삼십이, 사십팔, 구십육 왜 이렇게 숫자가 가냐. 옆에 잘 보시면 이게 팔 기가짜리 네 개, 팔 기가짜리 여섯 개, 뭐 십육 기가짜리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이제 쌍을 이뤄가지고 집어넣게 돼 있기 때문에 좀 숫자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메모리 옵션도 스킵한다고 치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맥프로의 가장 낮은 옵션이라도 맥북 프로의 그래픽카드보다는 무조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상위 옵션이 저 같은 경우는 별로 그렇게 크게 필요함을 느끼지는 않는데, 보니까 라데온 프로 베가 투로만 한 단계만 올려도 이백육십사만 원을 추가해야 됩니다. 정말 이 맥프로는 옵션 하나 건드리기가 무섭네요. 진짜 비싸다 이거.
근데 내 입장에서는 어차피 한번 작업하는 거 컴퓨터 걱정 없이 제발 작업했으면 좋겠다.
아니, 낮은 사양이어도 걱정은 없어요. 회장님이 이제 어떤 내용이 어떤 작업이 필요한지 이거를 꼼꼼하게 따져보지 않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뭐가 모자라냐고 물어봤잖아요.
내가 모자란다는 게 아니라 디케이님이 항상 뭔가 계속 부품을 사니깐요.
제가 부족한 건 항상 스피드. 어, 근데 제가 여기서 이런 이백육십만 원짜리 옵션을 추가한다고 해서 스피드를 더 얻을 수가 없어요. 저장장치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모자랐는데, 맥프로 구매에서는 저장장치를 절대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게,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거치형 저장장치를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굳이 여기서 순정 옵션을 택하지 않으셔도 다른 방식으로 추가하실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얘기가 달라요. 어, 맥북 프로는 기판에 그냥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저희가 뭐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아니면 추가로 외장하드 같은 걸 달려고 해도 아무래도 그 휴대성 문제나 이런 게 걸리기 때문에 계속 문제 삼는 건데, 맥프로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영상 작업할 때는 보통 옆에 RAID 타워라고 해가지고 하드가 여러 개 꽂힌 그런 막 대형 저장 장치 같은 거를 외부에 놓고 쓰기 때문에 맥프로를 구매하는데 아, 굳이 이 비싼 스토리지 옵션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또 넘어가고요. 저는 요건 좀 웃기던데, 발판 또는 바퀴 옵션이 있어요. 그냥 기본은 발판이거든? 여기다 바퀴를 달잖아? 바퀴가 거의 오십만 원 돈을 합니다. 뭘로 만들었길래 오십만 원이나 하는 거지? 정말 엄청 튼튼한 그런 거지?
그런가 봐요.
근데 사실 이번 맥프로에서 제가 가장 땡기는 옵션은 바퀴 옵션이거든요. 그죠?
네.
실제로 작업에 사용해보시면 이, 이 바퀴가 되게 편리합니다. 그래가지고 왜 별도로 그런 것도 있잖아요. 왜 컴퓨터 본체 그 밑판, 돌돌이 바퀴 달려가지고 그 밑판들 따로 파는 거 있죠. 그런 걸 쓰셔도 됩니다. 근데 기왕이면 아름다운 바퀴가 일체감 있게 달려있으면 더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옵션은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옵션 중에는 매직 마우스냐 매직 trackpad냐 아니면 둘 다 살 거냐를 고르는 옵션이 있는데, 당연히 저는 trackpad를 살 겁니다. 매직 마우스는 좋아하지 않고 trackpad는 너무 좋습니다. 매직 trackpad 옵션을 추가를 하고요. 오만 원 추가됩니다. 이렇게 하면 결국 제가 작업했을 맥프로는 칠백팔십육만 원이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항간에 막 육천만 원이네 이런 얘기들은 너무 좀 부풀려진 경향이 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양은 프로 필드에서도 별로 필요가 없어요. 특히 음악하는 사람에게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동영상 작업 중에서도 막 합성 그래픽이나 되게 복잡한 것들을 수행하시는 분들에게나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칠백팔십육만 원에 하나 놓는 것도 저는 뭐 작업실 입장에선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 맥프로를 구매하지 않기로 한 이유는 결정적인 게 있어요. 뭐냐면 이거는 저같이 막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맥프로를 엄청 하드코어하게 돌려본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만 알 수 있는 부분인데, 맥프로가 파워 서플라이 내구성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계속. 근데 보통 저희 같은 스튜디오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의 컴퓨터를 끄지 않고 돌리거든요. 근데 항상 파워 서플라이가 제일 먼저 고장이 나요. 그것도 꼭 하필이면 에이에스 기간 끝나면 꼭 고장이 나요. 근데 맥프로는 일반적인 막 에이티엑스 파워나 이런 걸 갖다 쓸 수 없게 전용 파워입니다. 그래서 새 파워를 사다가 껴줘야만 해요. 이거를 수리를 여러 번 보내봤어요. 근데 수리를 보내서 와도 조금만 지나면 또 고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새 걸로 갈아줘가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까지 쓰고 있는 이 이천십칠 년 맥북 프로를 사용하면서는 그런 뭐 파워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물론 퍼포먼스는 맥프로가 조금 더 좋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말썽을 피느냐 안 피느냐의 문제에 좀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의 입장에서는 이 맥북 프로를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제가 구매하는 관점은 그냥 일반 유저 입장하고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일반 유저라면 저는 십육 인치 안 살 것 같고 그냥 십삼 인치 맥북 프로 살 것 같아요. 뭐 일반적인 사물을 본다든가 아이폰, 아이패드와 연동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볼 때 십삼 인치면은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사실 십삼 인치로도 녹음이나 그런 간단한 음악 작업 같은 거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기는 합니다. 근데 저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사양이 부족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고 사양으로 구매를 하기 위해서 맥북 십육 인치를 구매를 한 거고요. 휴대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십삼 인치 훨씬 날 테니까. 어, 저는 일반인 입장에서 십삼 인치를 더 권하고 싶고, 십육 인치 같은 경우는 저같이 아예 전문적인 작업을 하시거나 맥프로를 살까 맥북 프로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맥북 프로 최고 사양을 구매하시는 게 좀 뭐 여러 가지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엄청난 고사양의 영상 작업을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고사양 모델이면 여간한 맥오에스에서 하실 수 있는 작업은 다 무리 없이 다 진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막상 맥프로로 갔을 때 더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맥프로에 막 RAID 디스크 얹어놓고 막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막상 그 RAID 시스템이라는 것도 맥북 프로라고 연결 못하는 거 아닙니다. 맥북 프로를 거치형으로 쓰시면 그 RAID 연결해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뭐 별로 아쉬울 게 없습니다. 사실 요즘 정말 랩탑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굳이 데스크탑을 가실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 입장에서 왜 이런 사양을 선택했는지, 왜 맥북 프로 십육 인치 모델을 선택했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